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의 큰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심에 무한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한 것을 나무라지 않으시고 오히려 감싸 안으시고 또 용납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오히려 더 큰 힘과 능력을 부으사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것에 무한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힘입어 사는 사람 되기 원하고 그래서 주님 앞에 엎드리기 원하며 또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주님이 친히 임하여 주시옵시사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그 손 꼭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고 늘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가 넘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는 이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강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구원받았으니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분의 뜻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실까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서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 된 것처럼 또 다른 사람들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는 일, 그걸 돕는 일, 섬기는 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일에 우리는 모두 부름받은 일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갈라디아에 복음을 전했을 때 갈라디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들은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리고 오늘 갈라디아서를 읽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복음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역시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려면 매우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 우리의 구원받은 이 놀라운 사실, 은혜, 이것을 우리가 결코 잃어버리거나 또는 다른 것으로 변질시켜버리거나 아니면 그것이 아닌 다른 것을 쫓아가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우리가 그 구원을 엉뚱한 다른 걸로 변질시켜버리거나 내 마음을 빼앗겨버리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끝까지 복음의 그 진리를 꼭 붙들고 끝까지 그것을 전달하는 사람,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이걸 뭔가 내 마음대로 바꾸거나 다른 스타일로 또는 다른 것을 꺼내놓고 복음을 전한다고 말을 한다면 그건 몹시 잘못된 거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오늘 우리도 그렇긴 합니다만 지금 갈라디아 교회에, 말하자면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 성도들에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그것이 오늘 6절과 7절 말씀인데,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가 부르신 이를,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난다. 그러니까 지금 갈라디아에 있는 성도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왜 떠나냐? 다른 복음을 따르는 고 있다. 그러니까 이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것은 내가 하나님 떠나야지 하고 떠나는 것도 있지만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 그것을 따라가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자동으로 저절로 떠나버린 그런 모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는 안 떠난 척하면서 7절에 보니까 다른 복음을 쫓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유혹합니다. 그랬더니 그 유혹에 넘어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지금 변질되게 만들어버린 그런 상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우, 나는 아직 안 떠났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이미 그리스도의 복음이 조금이라도 변해버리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하나님을 떠나버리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요새 우리가 사무엘상을 쓰고 있는데 이 사무엘상의 8장에 보면 이 사무엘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의 아들들이 사사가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무엘의 아들들이 사사가 되었는데 이 아들들이 좀 잘해주면 고마우련만 이 아들들이 자기들의 이익 때문에 그 백성을 이제 재판을 해야 되는데 이 재판의 판결을 굽게 하는 거예요. 돈 받고 뇌물을 받고요.
그래서 이스라엘 장로들이 와서 사무엘에게 말합니다. 아, 이 사사 이런 건 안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왕을 세워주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을 하죠. 하나님께서 이것을 들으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지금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를 싫어서 너를 버린 게 아니라 나를 버린 거다. 그리고 이들은 지금 나를 버리는 것과 동시에 우상을 섬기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니, 뭐 왕 세워달라고 한 게 이렇게 대단한 일입니까? 사사는 안 되겠네요. 왕을 세워주세요. 뭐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버린 건가요? 아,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것이 하나님을 버린 것이요 우상을 섬기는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 갈라디아에 있는 성도들이 복음을 조금 조금씩 떠나고 있고 복음을 변질시켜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 떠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바로 우상을 섬기는 겁니다. 다른 걸 쫓아가고 있으니까요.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착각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쫓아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 교회가 진짜 복음의 본질을 지키고 있는가? 우린 이거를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상당히 많은 경우에 더 이상 교회가 복음을 말하지 않고 있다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으면 이게 좋고 저게 좋고 이게 잘 되고 저게 잘 되고 이렇게 다른 것들을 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는다, 이 사실을 전해야 하는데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다는 것보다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내 삶에 많은 혜택이 있고 내 삶이 윤택해지고 내가 전보다 좀 더 높아지고 내 자녀들이 다른 사람의 자녀들보다 더 잘 되게 된다, 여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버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음이 변질되고 있는 거죠. 당신도 예수 믿어봐. 그러면 잘 돼. 당신도 예수 믿어봐. 그러면 자녀들이 복받아. 물론 그게 맞는 말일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 자체가 복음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는 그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자신의 몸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를 믿음으로 내가 구원받는 것, 이게 진정한 복음인 것이죠. 우리가 이 복음에서 떠나는 사람이 된다면, 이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을 쫓아가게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아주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버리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버린 것뿐만 아니라 우상을 쫓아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섬기는 것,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우상으로 섬기고 있는 모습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겁니다. 교회 열심히 나온 줄 알았는데 교회 나와서 우상 섬긴 거예요.
가끔 하나님 말씀은 정말 무섭고 두렵습니다. 에이, 어디요? 내가 교회 나와서 하나님 섬겼지 언제 우상을 섬겼습니까? 그런데 복음을 변질시켜버리면 그것이 하나님 떠나는 것이고 그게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여러분, 믿음의 진정한 본질 가운데 우뚝 서 있어야 합니다. 복음의 본래의 모습 가운데 서 있어야 합니다. 내 주변과 상황과 환경을 가지고 하나님을 판단하려거나 복음을 잘못된 것으로 바꾸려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어떤 어려움 또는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지 우리는 우리의 푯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푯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달려 나아가야 합니다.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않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달려가야 합니다. 그러면 내 상황이 뭐 조건이 될 수 있나요? 아니요. 내 상황은 아무런 조건이 될 수 없습니다. 저는 저의 설교 중에 제일 많이 인용되는 사람들이 아마도 12해 혈루병 걸린 여인과 달란트를 받은 종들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12해 혈루병 걸린 여인을 가지고 말하자면 이렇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려고 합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가고 있는데 틈도 내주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이 여인은 지금 힘이 하나도 없습니다. 12년 동안에 이 어려운 질병 가운데 있었으니 이 여인은 힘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에게는 내가 힘이 있냐 없냐, 내가 병이 걸렸냐 안 걸렸냐, 이게 별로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여인에게는 목적이 딱 하나예요. 예수님의 옷자락에 내가 손을 대겠다. 아니, 예수님을 만나고야 말겠다. 이 목적이 변하지 않으니까 이 여인의 상황은, 환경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오랜 시간 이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가려고 했는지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할 때 짧지 않은 시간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짧지 않은 시간을 이 여인은 절대 포기하지 않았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꾸 내 주변 환경과 조건을 가지고 하나님이 계시니 안 계시니, 이게 진짜니 가짜니 이런 얘기하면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 놀라운 은혜와 사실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이 나의 구원은 우리 주님이 뜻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걸 내가 믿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향해 달려나가죠. 그리고 주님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겁니다. 내 상황이 나아졌기 때문에 전하고 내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으니까 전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나는 어떤 상황에서든 어떤 환경에서든 어떤 문제 가운데 있든 상관없이 예수님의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이제 무엇으로 핑계대겠습니까? 우린 절대 핑계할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이 하시는 음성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는데 그걸 떠나다니. 그럼 하나님을 떠나는 거다.
그런데 복음이 아니라 지금 너희들이 다른 걸 쫓아가고 있다면 너희들은 우상을 섬기고 있는 거다. 다른 복음은 없다. 조금이라도 바뀌어진다면 그건 복음이 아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복음을 쫓아가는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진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진짜 복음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이고 우리로 인하여 많은 영혼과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와 구원의 은혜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몹시 중요한 분들이십니다. 자, 오늘 하루, 이번 일주일 무엇 하려고 하십니까? 어떻게 하려고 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일꾼이 되기 원하고 복음을 조금도 바꾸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습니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 주님의 일꾼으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사실 많이 연약하지만, 그래서 복음을 전하기 합당하지 않은 것 같아 보이지만, 그러나 주님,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가 따르고 있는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기에 내가 구원받았습니다라고 하는 이 아름다운 복음 능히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는 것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신다는 사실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제 이 믿음 가지고 나아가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아주 간단하고 단순하지만 이 사실을 전하고 가르쳐주고 보여줌으로 인하여, 나로 인하여, 우리로 인하여 다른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여기 준비되었습니다. 우리를 사용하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는데 우리가 하늘에 밀알되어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